교회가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오히려 비난을 받는 그런 대상이 되는 것에 좀 안타깝게 생각이 되고요. 지난 삼십 년 동안 컴퓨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만 했던, 어, 공돌이 출신 이광배라고 합니다. 그 제가 이제 계산하고 어, 판단하고 논리적인 사고만 삼십 년을 해오던 사람이라, 어, 성경으로 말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저랑 맞는 인물이 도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예수님이 만약에, 에, 부활하셔서 저한테 나타나셨어도, 어, 저는 그 십자가 돌아가실 때 그 못자국을 만져보지 못하고는, 어, 믿을 수 없다. 아, 이런 도마처럼, 어, 반응했을 것 같은데, 그런 시각으로 이제 그 성경적 세계관을 썼기 때문에 아마 그런 독특한 그 시각이 담겨 있지 않을까. 평신도요, 또 오랫동안 공학 분야에서만 일을 해온 그 공돌이로서 그런 좀 독특한 시각으로 핵심을 잘 요약하고, 어, 아마 성경적 세계관 책 중에서는 가장 쉬운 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성경적 세계관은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성경을 기반으로 한 사상 체계인데요. 어, 교회가, 어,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오히려 비난을 받는 그런 대상이 되는 것에 좀 안타깝게 생각이 되고요. 지금 이제 젊은 세대들을 전도하는 거는 그만두고라도 현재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우리 청년 세대, 우리 삼십, 사십 대 젊은 세대들을, 어, 더 이상 잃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맞아서, 에, 절대적인 진리와 보편적인 가치가 전부 다 해체되고 다양한 시각들과 다양한 사상들이 혼재되어 있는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, 어, 말씀을 중심으로, 어, 우리 청년들과 미래 세대들을 다시 교육시키는 그런 프레임이 꼭 필요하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천구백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에서 큰 부흥을 맞은, 어, 성장기였다면, 어, 지금은 굉장히 좀 침체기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칠십, 팔십 년대에는 대학을 나온 사람이 심지어 드문 시대였어요. 그래서 그 목사님들이 신학대학을 마치시고 뭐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이렇게 교회를 운영하시면은 목사님이 뭐 말씀뿐만 아니라 뭐 경제적인 문제, 사회적인 문제, 도덕적인 문제, 여러 현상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가르칠 수 있는 시대였지만, 지금은 이제 너무나도 다양화된 시대가 됐죠. 전문 영역도 너무나 많아지고, 그래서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기술, 뭐 아이티, 예술, 체육 이런 분야의 전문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프레임을 든든히 구축하고 그 이후에 자기 영역을 그 말씀을 기반으로 어, 판단할 수 있도록 전문 영역에서 각자의 역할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다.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어, 비록 어, 평신도가 쓴 책이지만 기본적인 프레임을 든든히 구축하고 그 위에 자기만의 고유 영역에서 전문가들이 자기 영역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어, 판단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목사님이나 신학자나 이런 분들한테 맡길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각자의 삶의 영역 속에서 전문가들이 해결해 될 부분이 있다. 이것이 이제 좀 최종적으로 우리가 가야 할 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의 대상은 새신자들, 그리고 우리 청소년, 청년들, 그리고 우리 삼, 사십 대 우리 젊은 세대들, 그리고 교회를 저처럼 오래 다녔지만 성경을 한 번도 자기만의 프레임대로 정리해보지 못한 분들이 이 책을 읽고 그 기초를 다듬은 후에 성경을 직접 읽는, 읽어가는 그런 단계로 나가시는 것이 참 좋겠다고 생각이 되고요. 어, 두 번째로는 어, 요 책을 가지고 혼자 읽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그 여러 사람과 공유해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같이 읽고 같이 나누고 묵상하는 그런 교재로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목회자도 아니고 신학자도 아니고 신학을 심지어 공부해 본 적도 없지만은 어, 성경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, 읽으면서 정리한 책입니다. 어, 독자들께서 이 책을 읽고 또 감동 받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까지 연결되는 그런 좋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또 이 책을 읽고 어, 틀림없이 리더가 돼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분들이 더 공부하고, 사실 세계관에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 책을 필두로 해서 그 위에 더 공부하고 말씀을 깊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리더의 자리로 계속 성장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